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법 변호사이고 캐나다 공인이민 컨설턴트인 조영숙입니다. 캐나다 이민 업무를 해보면 한국분들이 아주 흔하게 저지르는 실수가 있어요. 범죄가 뭔지를 모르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범죄 기록에 남는 범죄가 뭔지를 모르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범죄 기록이 있으세요? 하고 물어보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벌금형 받아본 적 있으세요? 하면 그제서야 뭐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대답하시기도 하고, 또 음주운전 해보신 적 있으세요? 하면 그제서야 음주운전으로 걸려서 벌금 낸 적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범죄 기록이에요. 그러면 깜짝 놀라세요. 범죄 기록이라는 것을 모르고 계셨던 거죠. 특히 음주 같은 경우는 속도 위반, 또 차선 위반 뭐 이런 걸로 딱지 떼는 거하고 구별을 잘 못하세요. 똑같은 줄 아세요. 사실은 전혀 다른 것이거든요. 음주운전은 형사사건이고, 속도 위반, 차선 위반 이거는 그냥 교통법규 위반, 행정법규 위반으로 과태료예요. 법률적인 성격이 전혀 다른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범죄 기록이 있다는 사실 자체를 잊어버리시는 분들이 캐나다 이민 절차에서 항상 물어보는 범죄 기록이 있느냐 하고 물어보는 것에 당당하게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캐나다에 입국하시고 일을 준비하시다가 나중에 영주권 절차에서 반드시 범죄 기록을 제출을 해야 되는데, 범죄 기록을 떼어보면 그때 잊어버렸던 기록들이 뭐 나오는 거죠. 뭐 2개 나오기도 하고 3개 <laughs> 나오기도 하고. 몇 년씩이나 온 가족들 대동해서 캐나다 이민을 준비를 하셨는데 정말 마지막 순간에 다 된 밥에 코 빠뜨리는 격이 발생하는 거죠. 사실 한국 분들이 이렇게 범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잊어버리시는 뭐 이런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한국에서는 벌금형을 받은 기록은 2년이 지나면 범죄 기록에서 삭제가 돼요. 근데 삭제라고 하는 거는 실효라고 표현해요. 그거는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그 형이 실효가 되고, 그래서 범죄 기록에서 삭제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삭제된, 다시 말해서 실효된 형이 포함된 범죄 기록이 별도로 보관이 돼요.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 규정에 의하면 실효된 형에 관한 기록들은 제3자에게 제출할 수도 없고요. 제3자가 그걸 조회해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형이 실효되면 정말 없어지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런데 실효된 형이 포함된 범죄 기록을 조회해 볼 수 있는 딱 하나의 상황이 있는데, 그거는 본인이 그 내용을 확인하고 싶을 때예요.
또 한 가지는 한국의 수사기관은 불기소 결정을 내린 사건들, 수사를 진행 중에 당사자가 도망을 갔다, 행방불명이다, 그래서 사건을 중지시켜야겠다, 당분간 그 소재가 파악이 될 때까지, 이런 것들이 기소 중지인데요. 당연히 기소 중지건은 아직 수사가 종결되지 않았으니까 계속 보관을 하고 있겠죠. 근데 예를 들어서 혐의 없음 또는 죄가 안 됨, 공소권 없음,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 때가 있겠지만, 이렇게 불기소 결정이 있는 경우에 그 기록을 보관하게 되어 있어요. 수사 기록이라고 해요. 그리고 보통의 경우는 5년간 보관하게 되어 있어요. 이 수사 기록을 같이 확인해 볼 수가 있거든요. 본인 확인용으로. 자, 그러면 사실 한국에서 한국 수사기관하고 어떤 식으로든 한 번쯤은 얽혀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기록이 모두 다 이렇게 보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은 깜짝 놀랄 일이죠. 사실 저도 몰랐거든요. 한국 변호사인 저도 몰랐어요. 제가 궁금해서 제 동기 변호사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너네 그런 게 있다는 거 아니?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한국 변호사들도 몰랐던 이 수사 기록, 그리고 실효형이 포함된 범죄 기록, 이거를 캐나다 이민국이 어떻게 알았는지 그걸 요구하는 거예요. 이민 절차에서. 만약에 이거를 제출을 안 하고 그런 기록들이 다 삭제된 그런 범죄 기록을 제출하면 요건 부족으로 바로 거절이 돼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캐나다 이민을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 제일 먼저 본인 확인용 실효된 형 포함 범죄 기록, 수사 기록, 이거를 좀 확인 한번을 해보세요. 본인의 기억만 믿고, 아, 나는 그런 거 한 번도 없어, 나는 범죄 저지른 적 한 번도 없어, 이것만 믿고 그냥 진행하셨다가 나중에 다 된 밥에 코 빠뜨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마시고, 혹시라도 모르니까 꼭 이 기록을 먼저 조회를 해보세요. 요즘에는 인터넷 조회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전히 카메라 보고 웃는 것은 여전히 힘든 일이네요. 정말 방송하시는 분들, 생방송 하시는 분들 그 중에서도 너무 존경스러워요. 자, 그러면 오늘 또 늘 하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안녕.